같이 살았는데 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내는 그 궁합이 있고, 오히려 살아가지고 상대를 답답하고 꽉 막게 만드는 궁합이 실제로 있어요.
네. 음. 네. 어. 아, 네.
네. 아무리 내가 잘 살고 싶어도 풀리는 일이 없는데 잘 살아지지가 않겠죠.
음. 음. 네.
예, 그러면은 서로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역학 전문가 덕연입니다.
네, 사임당입니다. 네, 오늘은 선생님 그 좋은 궁합.
네.
네, 원래 그 뭐 음식에도 궁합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뭐 사람은 더 심할 것 같은데.
중요하죠, <laughs> 궁합.
네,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선생님.
예.
궁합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궁합은, 어, 궁합은 이제 가장 애정 궁합만 이제 궁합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뭐 우리 일할 때도 궁합이 되게 중요하고요.
네, 그, 네. 아, 맞아요. 네, 그렇구나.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모 자식 간에도 사실 궁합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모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과 이 궁합이 작동을 하는 것이다.
네, 음, 네,
예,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이제 우리가 애정 궁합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애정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서로 이제 잘 채워주는 거 아닌가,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 거겠죠.
음, 네, 네, 네.
예. 그 보통 궁합하면은 사람 뭐 봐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음. 느낌? 일단 느낌?
느낌.
네. <laughs> 느낌, 네.
느낌? 그리고요.
처음에 딱 봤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선생님.
네.
저는 그런, 음, 그런 느낌.
필.
네, 필.
<laughs> 그러면 저 아저씨하고 필이 통해서 <laughs> 결혼하셨?
처음에는 예, 그런 것 같았는데. <laughs> 음, 그, 네.
네. 그 다음엔요.
그 다음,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글쎄, 그 다음에는 뭐, 뭘 봤든지 너무 오래돼갖고 기억이 안 나네요, 선생님.
필도, 필도 중요해요. 예. 그 다음에. 아니, 아니, 이제 기억을 하시라는 게 아니고, 살면서 내가 궁합이라는 게 어떤 부분이 중요, 중요한 것 같더라.
네, 네. 음, 음.
보통 우리 궁합 그러면 무슨 뭐 겉궁합, 속궁합 이렇게 구분하잖아요.
네, 그, 그것도 있죠. 네.
예.
네.
근데 그, 그렇게만 구분을 할 수 있는 것이 궁합인가?
음.
그런 질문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아니, 궁합을 그렇게 구분하면은 궁합이 끝나나요?
아니, 그, 어떤, 게 내가 가진 거와 이 사람이 가진 거, 이게 좀 좋은 시너지를 나면, 왜 그래서 결혼하는 거잖아요, 선생님.
네.
결혼도.
네.
그러니까 좋은 시너지, 내가 이제 갖지 못한 거, 이 사람이 또 갖춰주고, 이런 좋은 궁합 아닌가요?
아, 물론 당연히 이제 그러한데, 그 궁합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겉궁합, 속궁합 이런 것만 가지고 그냥 그렇게 뭉퉁그려서 이게 뭐 좋은 궁합이다, 나쁜 궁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너무 뭉퉁그려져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네. 어, 직, 음, 음, 네.
그리고 뭐 속궁합 그러면 그거 말하는 건가?
어,
그러면 그거 외에, 그거 외에 그러면 나머지는 다 겉궁합이라는 거예요?
음, 음. 글쎄, 너무 그러게, 그러네요.
<laughs>
크네요, 그게. 네, 네.
네. 그러면 성격은 맞는데 돈은 못 벌어오면 어떻게 돼요?
자세하게, 네. 음.
돈은 벌어오는데 성격이 안 맞는 거는.
그렇죠. 음. 그것도 싫, 싫으네요. <laughs>
음, 같이 사는데 아무것도 안 풀려.
음.
뭐 특별히 잘못하는 건 없어. 그러면 그건 뭐 좋은 궁합인가? 왜냐면은 그게 case by case가 많다는 거예요.
음.
그 사람이 좋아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가 필이, 필이 일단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그 사람의 이제 사고방식.
음. 네. 음. 좋아 보여야죠. 그죠? 두 번째는, 네. 아, 생각. 아, 맞아요.
예.
예.
사고방식이 이제 좀 마음에 들어야 돼요.
음, 네.
예? 나는 인생을 이렇게 살려고 하는 것인데, 나는 가정이라는 것에 있어서 이렇게, 이 가정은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 사람은 예를 들면 나는 안정되게 살아가고, 살아가고 싶은데 저 사람 집시처럼 살고 싶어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은 이게 아무리 좋아도, 아무리 속궁합이 <laughs> 좋아도 이거는 이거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서로.
어, 네. 음, 음, 음. 네, 네.
근데 속궁합보다 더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네.
그죠?
네. 소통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둘이 만나서 막 살라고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생각의 소통. 음, 음.
만나는 이유가 뭐예요? 잘 살라고 만나는 거예요.
잘 살려고. 네.
그러면 안정적이어야 돼, 불안정해야 돼요?
안정적이어야죠. 특히 여자들은 그런 거 좋아하죠.
<laughs> 그렇죠.
네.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왜 헤어질까요?
저, 네. 필만 맞고 생각이 틀려서.
결혼을 하자고 하는데 이제까지 저 사람의 생각이나 사고방식을 계속 쭉 들어왔잖아요.
네.
근데 연애를 할 때는, 연애만 할 때는 손잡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놀러 다니는 거는 괜찮아.
들어보니까, 음, 음, 그쵸.
근데 막상, 예, 거기까지인데 막상 같이 살라고 하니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했던 말들이 기억이 나죠.
거기까지, 예. 음,
이 사람의 환경이라든가 조건이라든가 이 사람이 추구하는 방법이라든가 삶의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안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부담되죠. 그러니까 결혼 임박해서 너랑 결혼을 못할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도망을 간다든지 이별을 통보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헤어지게 될 거 아닙니까?
음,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여튼 이제 정신적으로 잘 맞아야 되고 추구하는 방향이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현실로 들어와 가지고 같이 살았는데 에, 긍정적인 시너지를 내는 그 궁합이 있고, 오히려 살아가지고 상대를 답답하고 꽉 막게 만드는 궁합이 실제로 있어요.
음, 네, 네, 음, 네, 어, 아, 네,
네. 아무리 내가 잘 살고 싶어도 풀리는 일이 없는데 잘 살아지지가 않겠죠.
음, 음, 네, 음,
예, 그러면은 서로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사람은 정말 좋은 사람이고 정말 괜찮은 여자고 이런 거 다 알겠는데 두 사람의 삶이 너무 힘겨워.
음, 음,
이것도 근데 이혼은 안 하고 어떻게 둘이 평생 살았네?
어, 네.
그러면 이거는 좋은 궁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아, 힘들다. 힘들어요, 선생님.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 궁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고 어, 고려해야 되는 게 되게 많다.
<laughs> 어, 음, 네, 그러네요. 너무 많다. 네.
그래서 모든 것을 채울 수가 없어요.
음, 네, 어, 음,
예? 그러니까 다 채워지는데 예를 들면은 우리 흔히 말하는 속궁합이 또 안 채워질 수도 있어요.
네, 아,
예? 예, 물론 그거 안 채워져서 이혼한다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그것만, 그것만으로 인해서 헤어지는 K 커플이 얼마나 될까 싶긴 해요.
음, 헤어지는 사람? 그렇죠.
다른 것까지 다 포함해서, 예, 포함해서 그냥 뭉뚱그려서 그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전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좋은데 그게 문제면은 또 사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 많거든요.
음, 포함해서. 음, 음, 음,
그래서 좋은 궁합이라는 것은 그런 이제 서로 만나가지고 첫째 우리가 원하는 게 뭐예요? 가장 그냥 예, 만나서 이렇게 같이 있을 때 꼴보기 싫지가 않아야 돼요.
음. <laughs> 네, 그렇죠.
어?
꼴보기 싫으면 못 살죠, 선생님.
응?
네.
남자는 자꾸 만지고 싶어야 돼요. 그 여자를.
음, 음, 네, 네.
만지고 싶고 품고 싶어야 돼요. 여자는 그 남자가 만지는 게 싫지 않아야지.
싫지 않아야죠. 네, 맞아요.
예.
네.
그게 일단은 이제 삘이 통하고 있는 거라는 뜻이죠.
음, 그렇죠. 아, 네.
<laughs> 근데 연애할 때는 괜찮았는데 살다 보니 만지는 게 싫어.
음, 네.
예? 그러면은 그거 좋은 궁합이라고 얘기할 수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그냥 난, 난 네가 만지는 건 싫고 네 돈만 필요해.
음.
<laughs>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건조한 사이가 되어버리겠죠.
<laughs> 아, 아, 네, 네, 네.
자, 그러면 정신적으로 맞는다는 게 어떤 것인가를 이제 궁합을, 그러니까 요, 요런 것들을 이제 기초해서 궁합을 봐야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네.
예? 그럼 기초 베이스 위에서 우리가 이제 사주팔자 양쪽의 사주를 놓고, 음?
아, 음, 네.
그걸 이제 어느 부분을 서로 맞춰봐야 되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것인데, 자, 이제 화면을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어, 네.
이제 보통 이제 합이 좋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은 그냥 이렇게 갑기합 이렇게 돼 있으면은 무조건 좋느냐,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생각해야 돼요.
음, 네. 음, 음,
근데 그러면 갑일간은 무조건 기토일간 만나고 이렇게 해서 결혼하고 연애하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죠.
음, 네.
사실은 그 일간의 어떤 그 합만 가지고 좋다 나쁘다 여부를 결정할 수가 없어요.
음, 네. 할 수 없죠. 네.
중요한 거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이제 네 가지 그 글자들.
음, 음, 네.
예를 들면은 이렇게 수가 있고 금이 있고 뭐 이런 게 있, 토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 사람은 뭐가 필요하겠어요?
어, 뭐, 없는 게 필요한 거 아니에요, 선생님?
네.
네.
결혼을 왜 해요?
필요한 부분을, 네, 이렇게 보충해주는.
네. 아쉬워서 한다 그랬죠?
아, 맞아요. 아쉬- 아쉬워요. 네. 아쉬운 게 없으면, 예.
아쉬우면은, 아쉽, 예, 아쉽지 않으면 굳이 결혼까지 안 해도 돼요.
아, 네, 네.
근데 아쉬운 게 있으니까 결혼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쉬운 걸 채우려고 하니까 꼭 이 사람은 내가 안 갖고 있는 걸 갖고 있는 사람과 살고 싶을 거란 말이죠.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친구하고 대화할 때는 뭐 그냥 뭐 너 이거 좋냐 나쁘냐 뭐 이러면서 예를 들면은 뭐 서로 뭐 정치적인 입장도 다르고 경제관념도 좀 달라도 친구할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친구 가능하죠.
그렇죠. 친구는 그냥 술만 마시거나 아니면 여행을 가거나, 예?
음, 네.
뭐 밥을 먹거나 이럴 때 대화만 통하면 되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훨씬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낮은 거예요. 근데 부부는 이해관계가 복잡하지.
네, 아, 네, 네.
왜냐면 내가 평생 살아야 되는데 나하고 그런 생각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 자체가 어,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음, 음. 네, 음,
그게.
네.
그쵸? 나는 뭐 그냥 이렇게 아주 이게 예를 들면 아파트 사는 걸 좋아하는데, 예?
음.
내 남편은 그냥 저 전원주택 가서 집 짓고, 예, 이런 걸 좋아해.
안 맞아요. 그럼. 네. <laughs> 안 맞아. <laughs> 어, 곤란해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게 나이 들어서 그러면은 그래도 그냥 그래 뭐 가지.
어, 나이 들어도 곤란해요, 선생님.
근데 젊어서부터 막 그런다고 쳐봐요.
음,
벌써 그런 거부터가 이제 다르면, 그래서 이 사람은 이런 거 이제 들어있는 사람을 좋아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음, 음. 아, 네, 없는 거.
예, 이게 이제 서로의 인생의 방향성인데, 내가 이제 좋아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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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이제 천간의 어떤 그 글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서로 서로 궁짝이거든요.
음, 네.
궁짝을 맞춰주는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박자가 잘 맞아야.
예를 들면 나는 천간에 화가 들었는데 상대방도 화가 있어요.
네. 음.
그러면 뭐 그닥 매력적이지 않아요.
아, 네.
네?
뭐, 어.
어, 뭐 나도 할 수 있는데 뭐, 어, 어, 그래, 그냥 우리 뭐 그냥 같이 화 좋아하니까 우리 그럼 같이 유튜브는 하게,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음, 나도 할 수 있고, 어. 음, 음,
<laughs> 그러나 뭐 같이, 같이 뭐 이렇게 산다 이런 부분은 이제 좀 아쉬울 수가 있어요.
음. 그쵸.
부족한 부분은.
네, 네.
그럼 이 여자분 입장에서는 예를 들면은 이 남자를 좋아하려면 막 뭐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음. 없는 거 하려면, 네, 모터,
얘 막 무토, 무토 있고 뭐 을목 있고 이래가지고 금수가 없잖아요.
음, 네.
<laughs> 금수가 없죠.
어, 금수가,
근데 이, 이, 이 남자가 금수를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
음, 아,
그러면은 상대방이 이제 필요한 요소, 이런 부분을 이제 서-, 서로 갖게 되면서 서로 이게 이제 천간이라는 것은 이제 그 형이상적인 요소거든요.
네, 아, 그러면, 음, 네, 음,
형이상적인 요소는 어, 정신적인 거예요. 정신적인, 정신적 보이지 않는 요소.
아, 그렇죠. 네,
이런 요소가 이제 일단은 서로 맞는 거예요.
맞아야, 네,
처음에 만나, 만나면은 어떻게 돼요? 사람이 만나서 서로 뭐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얘기를 나누잖아요.
음, 네, 네,
그리고 깊은 얘기를 안 할 거 아니에요.
음,
이제 처음에 그냥 표현 방식만 본다고. 그 사람의 뭐 잘난 척을 하는지, 어?
음, 네, 음, 음,
말수가 말을 없는지, 너무 뭐 이렇게 도도한지, 아니면 너무 이렇게 사람이 부드러운지 강한지 이런 걸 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예?
네,
말의 내용도 보지, 내용도 듣지만 내용보다는 사실은 그 태도를 보는 게 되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태도, 네,
<laughs> 예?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일단 맞아야 되거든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일단 그렇고, 어, 그래서 요게 일단 이제 맞아야 정신적으로 어느 정도, 어, 서로, 어, 내가 못하는 거 당신이 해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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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당신이 못하는 건 내가 해줄게. 이게 이제 서로 되는 거예요. 예.
음, 네.
그래야 이제 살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삘이라 그랬잖아요. 삘.
네, 네.
그 삘이 통하려고 하면은 이게 그, 어, 천을, 천을귀인이라고 있어요.
음, 네.
천을귀인, 천을귀인이라고 있는데 사주에서 천을귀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여기 이제 제가 띄워드릴게요.
들어봤어요. 음,
요 천을귀인.
음,
예를 들면 지금 갑일간, 여기는 갑, 이게 일간인데 갑일날 태어났잖아요.
음. 네.
그럼 갑일날 태어난 사람은 뭐가 천을귀인이에요? 충미가 지금 태어, 천을귀인이라고 되어 있죠.
네, 네.
예, 충미가 태어, 천을귀인이니까 이 사람이 충미가 있는지를 봐야 돼요.
음, 음, 음.
이렇게 미가 있어요.
지지에, 네.
예, 내 천을귀인을 상대방이 갖고 있다 이거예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기는, 을기의 천을귀인은 자신이, 자신이죠.
네.
그죠?
어, 네.
예, 근데 이 남자가 갑자일간인 거야.
음, 아.
예?
그러면 서로 천을귀를 가졌으니까 좋은 거네요.
이게 서로, 예, 서로 이렇게 천을귀인을, 나, 내 천을귀인을 갖고 있으면, 일단 천을귀인의 그러니까 의미를 먼저 아셔야 돼요.
음,
천을귀인이 뭐냐면 귀인이잖아요, 나한테.
네.
나한테 귀한 사람은 나한테 뭘 해주는 사람이에요? 내 걸 뺏어가는 사람이에요?
해주는 사람이죠.
해주는 사람이겠죠.
네, 네.
예?
좋은 거죠, 선생님.
그러니까 귀인을 보면 나는 어떻게 돼요?
음,
그냥 좋죠.
네.
예?
어,
예를 들면은 장에 갔다 오는 엄마를 바라보는 마음과 좀 <laughs> 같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아, 네, 네.
그냥 집에 가는, 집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강아지가 꼬리를 살랑살랑살랑 치잖아요. 나 아무렇지도 않은데.
네, 네. 어, 그, 음, 그냥 좋은 거죠.
<laughs> 그것과 비슷한 거예요. 그냥 걔가 뭐, 걔가 그냥 좋아하지, 주인을.
어, 네.
<laughs> 왜요?
네.
맨날 밥 주니까.
아, 네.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자기한테 뭔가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에너지를 가진 사람을, 사람은 그냥 그 동물적으로 딱 끌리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사람을 좋아하죠. 음, 아, 네.
동물적으로.
어,
그래서 상대방이 천을귀인이 갖고 있으면 그렇게 그냥 끌리는 거예요.
갖고 있으면 동물적으로 끌리는구나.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안 해줬어도 앞으로 나한테 뭔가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음, 음,
<laughs> 예. 그래서 이 천을귀인을 갖고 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네.
한번 여러분들 검토를 해보세요. 내가 우리 이제 같이 사시는 분이 내 천을귀인을 갖고 있는지, 또는 이제 과거에 만났던 남자 중에 천을귀인이 있었는지, 예, 그런 것들은 이제 보면은, 아, 내가 이래서 좋아했구나.
음, 음, 네. 음. <laughs> 네, 네, 네. 어, 음,
이제 그런 건데, 이 천을귀인 때문에 먼저 끌리고 이제 막상 만나보니 이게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네?
어,
이걸 이제 육친으로 이제 따져보기도 하는데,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예요.
음, 네.
이제 우리 이렇게 삶 속에서 식신상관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음, 네. 네, 네.
식신상관. 그러니까 식상이라는 부분은 어떤 자신의 의, 의사를 표현하는 방식에, 표현하는 방식을 말해요.
음, 표현하는 거죠. 음, 음, 음. 네.
표현하는 방식을 식상이 천간에 드러나 있다고 하는 것은, 에?
음, 네.
자기 표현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는 거예요.
네.
응?
음, 네.
근데 반대로 이거는 적극적으로 표현하려고 하는 거고, 인성이라는 별이 있으면 인성은 자신의 표현 방식을 이게 수동적으로, 수동적, 수동적 표현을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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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인성은 남의 얘기, 남이 나한테 뭔가 얘기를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인 거고, 식상은 내가 막, 어, 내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 시키는 거예요.
음, 음, 네. 내가 표현하는 거. 음,
근데 우리 이제 관계에 있어서 나도 시키는 걸 좋아하는데 상대방도 날 시키는 걸 좋아해.
음. 아, 그럼 싸우죠. <laughs> 싸울 확률이 많아요, 선생님.
<laughs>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서로 식상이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너무 드라이, 재미없을 것 같은데요.
어, 너 왜 말 안 해?
네, 맞 서로, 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네가 해, 네가 해.
<laughs> 예?
네. 재미없을 것 같아.
소개팅을 나갔는데, 어, 내가 이제 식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나는 이제 듣, 듣고 있는데 상대방도 계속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음, 듣고만 있어. 음.
그러면, 어.
아, 그러면 십 분 내로 헤어져요, 선생님. <laughs> 바로.
<laughs> 예, 그래, 그러니까 이제 이 궁짝도 맞아야 되는 거예요.
네, 재미없. 아, 네. 한 사람 얘기하고,
서로, 그러니까 한 사람은 그러니까 이끌어 가려고 하는 거, 자기 주도대로 가려고 하는 거, 한 사람은 끌려가려고 하는 거, 이것까지 맞아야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맞는 사람 찾기가 참 힘든 거죠.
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을 이제 일단 우선적으로 이제 중요하게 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지로 넘어와 가지고,
음. 네. 이제 생각이 통했으면, 네.
예, 지, 지, 지지가 이제 천간이 있으면, 천간은 이제 어떤 그 정신적인 서로 영역이라 그랬잖아요.
지지, 음, 음. 네.
정신적인 영역인데, 이제 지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 진짜 현실로 들어온 거예요.
아, 네. 음, 현실로.
현실로 들어와 같이 이제 살아봤더니, 결혼을 해서 같이 살아봤더니 실제로 일이 잘 되더라.
네, 결혼을 했더니,
또 내지는 실제로 잘해주더라, 못해주더라.
음, 네. 어, 네.
돈을 벌어다 주더라, 안 벌어다 주더라.
음, 네.
밥을 주더라, 뒷바라지 <laughs> 안 주더라.
안 주더라. <laughs>
뒷바라지를 해주더라, 안 하더라.
안 해주더라.
그 다음에 나는 이, 삼 일에 한 번씩 자자는데 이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도 아주 그냥 벅, 아주 그냥 억지 춘향으로 이러더라.
아, 음, 음, 네. 아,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지지에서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속궁합.
현, 아주 현실적인 부분이군요, 선생님.
그렇죠.
네.
속궁합이나 이런 것들이.
음,
그래서 이거는 예를 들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여기서는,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음양이에요.
네.
응?
아, 음.
내가 사주에 추우면, 응?
추우면
추우면 더워야 돼요.
더운 사람.
예.
네. 아, 따뜻한 사람.
덥거나 따뜻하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예.
네.
예?
추우면 더 따뜻한 사람.
예, 따, 따뜻한, 따뜻한 사람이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더우면 좀 추운 사람이 좋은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오행적으로, 오행적으로, 어, 오행적으로 이것도
음, 네. 더우면 추운 사람. 음, 네. 음,
부족함을 채워주느냐, 아니면은 가뜩이나 부족해 죽겠는데 더 이것을 억누르느냐, 채워주느냐, 아니면 부족함을 더 부족하게 만드느냐.
네. 아, 네, 네. 음, 네. 어, 음, 음,
<laughs> 더 부족한. 그러니까 이게 더 부족함을 채워주는 궁합이 좋겠죠.
음. 좋은 거죠.
네.
네. 음,
근데 이제 채워주는데 오행적으로 이게 채워주는 방식이 어떤, 그러니까 특정하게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내가 뭐, 뭐가 없다고 칠까요?
음.
수가 없다고 치자고요.
수, 네.
수가 없다고 치면은 뭐 금이 있고 묘가 있고, 수가 없다고 쳤을 때 상대방이 막 이렇게, 예, 뭐 상대방이 이렇게 수를 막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술을, 음, 음.
그러면 일단 날 채워주니까 좋죠.
네.
예, 좋아요.
네.
음, 아주 좋아요.
음,
근데 가지고 있는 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어, 이, 나도 이 사람 없는 금을 갖고 있으니까 좋네요.
음, 네.
그죠? 금이 없는데 그 금이 있네.
금, 금이 없는데 이 사람은 금을, 가- 네.
그러면 이제 서로 이렇게 좋긴 좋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이 궁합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 없어 보이는데, <laughs> 선생님. 어, 서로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이가 그러니까 서로 이제 현실적인 부분이 뭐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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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실적인 부분을 따져보자 그러면.
현실적인 거, 뭐,
일단, 일단 서로 같이 살았을 때, 어?
서, 네,
그 생활, 생활 습관이라는 게 있어요.
네, 어, 네.
그쵸? 게으르고 부지런하고 뭐 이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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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사람은 깨끗하고 한 사람은 더럽고 한 사람은 지저분하고 어질르고 한 사람은 좀 치우고 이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생활 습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경제적인 부분, 응?
음. 네. 경제적, 네, 네.
경제적으로 서로 같이 살면은 도움이 되는 것인가 아니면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것인가, 예?
그렇죠. 또 중요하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속궁합, 속궁합을 서로 만족스럽게 나누고 있는 것인가?
경제적인 거. 네. 음, 음, 네, 네.
아니면 한 사람이 아주 즉 일방적으로 아주 불만을 가-, 겪고 있는 것인가?
네. 일방적인가? 네. 어, 네.
음, 이런 부분.
음,
뭐 요 세 개만 놓고 봤을 때, 자, 이제 뭐 예를 들면은 경제적으로는 이런, 이런 이제 부족한 걸 갖고 있다, 있으니까 이 사람이 금이 부족한데 이 사람이 금이 예를 들면 발달이 잘 돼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예?
네.
그러면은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서로 경제적으로는 크게 무리가 없는 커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겨울에 낮에 태어나서 오행이 잘 맞죠?
네.
여름에 아침에 태어났는데 수가 부족한데 수로 잘 채워주나?
네. 네. 음,
아, 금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내가 금을 또 채워주니까 서로 교류가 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좋은데 문제는 이사주는 이제 오운 육기로 따져봤을 때 이사주는 매우 이제 더워, 덥고 더워서 좀, 어, 약간 덥죠.
네. 음, 네.
서, 서하죠.
네.
서.
서하다.
예, 서, 서, 서한 사주죠.
음, 음, 네.
예. 그래서 덥고 그 다음에 건조하고, 건조하고, 조하고 이런 사주죠.
음, 네. 네.
이 사주는 어떻게 돼요?
그 사주는,
이 사주는 약간 겨울에 태어나서 태양이 딱 떨어졌으니, 떠올랐으니까 얼었던 물이 다 녹아, 녹았잖아요.
음, 네. 그 사주는 네.
그러니까 약간 습하고 약간 그 다음에 풍하고, 응?
음, 네.
이런 특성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 사람은 성욕이, 성욕이 많은 사람이에요.
음, 아, 네.
음, 근데 이 사람은 반대로 성욕보다는 사회욕이 많은 사람인 거예요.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속궁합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맞, 예, 그러니까 다 맞추는 궁합도 있겠지만은 다 맞추지 못하는 이제 궁합도 있다는 거예요.
안 맞는 부분이 있구나. 네. 음. 음.